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유튜브 채널 여행사랑TV입니다. 오늘은 여성 인기 걸그룹 아이즈원 멤버 미야와키 사쿠라의 여러가지 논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K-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잠시 쉬어가며 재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룹 아이즈원이 요즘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 각종 차트에서 1위를 하며 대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아이즈원은 2018년 10월 29일 데뷔한 대한민국의 12인조 한일 합작 걸그룹으로 9명의 한국인 멤버와 3명의 일본인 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활동 기간은 2년 6개월이며 2021년 4월까지 일본인 멤버들 미야와키 사쿠라, 야부키 나코, 혼다 히토미는 AKB48 그룹으로의 활동은 겸임하지 않고 아이즈원 활동에 전임한다고 합니다. 아이즈원의 미야와키 사쿠라가 5년 전부터 수영복 그라비아 화보 촬영 이력이 화제입니다. 미야와키 사쿠라의 수영복 그라비아 화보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1998년생인 미야와키 사쿠라의 한국 나이는 지금 21세입니다. 미야와키 사쿠라는 지난 2012년 3월 일본에서 활동하던 그룹 HKT48 팀 H의 정규 멤버가 됐습니다. 이후 2014년 팀 K4 부캡틴에 임명된 뒤 AKB48 팀 A를 겸임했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는 지난 2013년인 15세부터 비키니 수영복 그라비아 화보를 촬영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 비키니를 거의 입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라비아 화보는 주로 젊은 여성들의 사진, 특히 비키니나 란제리 차림을 찍은 화보집이나 영상물을 가리킵니다. 일본에서는 성인이 아닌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은 물론 초등학생이 찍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비키니 혹은 란제리가 최대 노출 한계이고 중요한 부위는 다리나 팔 등으로 아슬아슬하게 가리는 게 원칙이지만 누드 그라비아처럼 이 한계마저 무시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특히 동영상인 IB, 즉 Idol Video는 그냥 비키니 입고 뛰어다니거나 뒹구는 동영상 수준도 많지만 좀 폭주하는 레이아이비들은 유두와 음부만 가리고 남자만 없다분 할 건 거의 다 하는 등 착에로라는 세부 장르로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유두도 안 가리고 그대로 나오는 IB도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AV가 아니기 때문에 미성년자를 데려와 수영장에서조차 못 입을 수영복을 입히고 주무르는 등 오히려 한술 더 뜨기도 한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의 키는 163cm, 46kg였던 프로필상 몸무게는 42.8kg이 됐습니다. 아이즈원의 미야와키 사쿠라는 베스트 아이돌 여자 1위에 올랐습니다. 베스트 아이돌 여자 부문에서 미야와키 사쿠라가 25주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즈원의 컴백으로 미야와키 사쿠라의 인기 또한 날로 높아지고 있으며 여자 아이돌 중 최초 25주 연속 1위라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베스트 아이돌은 매주 투표를 통해 최고의 아이돌을 뽑으며 사용자들이 실시간으로 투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또한 인증 절차를 거쳐 부정 없는 투표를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놓은 신뢰도 높은 사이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이즈원의 미야와키 사쿠라는 2016년 상반신 전라로 일본 드라마CROW'S BLOOD의 주연으로 등장했습니다. 일본 아이돌 그룹 AKB48과 자매그룹들이 출연한 드라마로 2016년 7월 23일부터 8월 27일까지 총 6화로 완결되었습니다. 주연은 와타나베 마유, 미야와키 사쿠라가 더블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귀국 자녀인 토가와 마키가 전학을 오면서 학교에 괴이한 사건이 여러 건 발생하고 학생들 사이에 점점 검은 혈액의 전염이 일어나는 내용입니다. 미야와키 사쿠라가 교통사고를 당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1차적으로 차에 충돌하여 공중에서 회전하고 2차적으로 트럭이 사쿠라를 밟고 지나가는 장면이 그대로 나오고 이리야마 안나가 자살하는 장면 등 전체적으로 잔인하고 충격적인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어 한 번은 볼만합니다. 일본에서 정식 데뷔한 아이즈원은 오리콘 1위 차트에 오르며 이례적 성공을 알린 바 있습니다. 프로듀스 48에서 국민 프로듀서의 투표로 뽑힌 12명의 소녀들이 아이즈원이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프로듀서 시리즈는 늘 화제가 됐지만 한일 프로젝트라는 특성 때문에 일본인 멤버가 포함되어 일부 멤버들이 우익이라는 주장으로 시끄러웠습니다. 특히 프로듀스 48 방송 당시 늘 상위권 순위에 오르며 데뷔조에 속했던 멤버 미야와키 사쿠라가 늘 논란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사쿠라가 청원에 올라올 만큼 논란이 거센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이즈원이 데뷔를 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일본 우익그룹 아이즈원 공영방송 출연을 금지시켜주세요라는 청원이 등장했습니다. 청원에는 프로듀스 48이 엠넷의 프로듀스 101과 일본의 AKB48이 협업으로 만들어진 방송이라며 AKB48은 우익 활동에 적극적인 그룹이고 이번에 아이즈원으로 데뷔하게 된 멤버 중에도 우익 관련 콘서트 등에 참여한 전력이 있는 멤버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그 이유만으로 개인의 사적인 영리 활동을 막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KBS에 출연하는 것은 좀 다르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KBS는 방송법에 따른 국가기관 방송이고 일반 국민들의 수신료도 받는 방송국이기 때문입니다. 해당 청원은 12,806명이 동의했습니다. 우익 논란이 되는 멤버는 미야와키 사쿠라, 혼다 히토미, 야부키 나코입니다. 세 사람이 AKB48로 활동하던 당시 야스쿠니 신사에서 욱일기가 그려진 의상을 입고 무대에 올랐고 국군주의의 상징인 기미가요를 제창했다는 것이 아이즈원 공영방송 출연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입장입니다. 이에 아이즈원 팬들은 당시 AKB48이 야스쿠니 신사에서 공연한 것은 맞지만 언급된 3명은 무대에 오른 적이 없다며 반박했고 특히 미야와키 사쿠라는 지난 2011년에 데뷔했지만 AKB48이 기미가요를 부른 시기는 2005년부터 2006년 사이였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엠넷 김용범 국장 또한 우익 논란 등을 확인해본 결과 정치적 이념과 상관없는 오락성 행사였다라며 정치와 이념을 넘어 서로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창구가 될 수 있길 바란다고 밝힌 바 있다.
아이즈원의 일본인 멤버 미야와키 사쿠라가 인성 논란으로 일본에서도 시끌거리고 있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가 한국에서 우익 논란으로 시끄럽다면 일본에서는 AKB48로 활동할 당시 여러 차례 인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미야와키 사쿠라가 과거 자신의 트위터에 AKB48 후배 메로의 살찐 사진을 올린 뒤 빵빵이라는 조롱글을 남겼고 이후 비난이 거세지자 해킹을 당한 척 영문 메시지를 올린 뒤 메로 비난 글을 삭제했다고 주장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아이돌 체육대회 단체 줄넘기를 할 때 자신이 돋보이기 위해 일부러 줄에 걸려 넘어져 같은 팀 멤버들에게 민폐라는 비난을 듣기도 했습니다. 이후 한 행사에서 AKB48 선배 오야 시즈카에게 꺼져라고 말한 것이 알려져 많은 팬들이 또 한 번 실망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에 아이즈원 팬들은 정확하지 않는 뜬소문으로 한 사람을 매장시켜서는 안 된다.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악플을 너무 심하게 단다며 반발했습니다. 일본어 가사로 만들어진 아이즈원의 노래가 방송 불가 판정을 받은 것을 두고도 말이 많습니다. KBS는 지난 30일 아이즈원의 데뷔 앨범 수록곡 중 반해버리잖아, 호, 가, 가사 전체가 일본어로 구성됐다며 방송심의 관련 규정에 저촉되기에 방송에 부적격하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애초에 한일 합작 그룹으로 만들어졌기에 한국어와 일본어가 모두 들어있는 음악을 하는 게 아이즈원의 그룹 색깔이지만 정작 한국 방송의 그런 곡으로는 출연조차 할 수 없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빠졌다. 안 그래도 우익 논란으로 시끄러운데 한국인 멤버마저 신중치 못한 발언으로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지난 30일 방송된 JTBC 아이돌룸에 출연한 아이즈원의 강혜원은 일본 애니메이션 진격의 거인 팬이라며 진격의 거인 3기가 나왔으니 많이 봐달라고 홍보했습니다. 진격의 거인은 원작 작가 이사야마 하지메가 우익, 혐한 논란에 휩싸이며 우익 만화라고 비판받은 작품입니다. 또 영화화가 되며 조선인 강제징용의 역사적 아픔이 서린 군함도에서 촬영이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더 큰 비난을 받은 바 있습니다. 우익 만화로 여겨지는 진격의 거인을 홍보하는 모양새가 됐으니 강혜원을 향한 비난이 터져나왔습니다. 아이즈원을 둘러싼 우익 논란 자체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아이즈원의 공영방송 출연을 반대하는 글도 있지만 아이즈원은 그냥 꿈을 이루고픈 소녀들입니다. 정치 이념의 표적으로 삼지 말아주세요라는 내용의 청원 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멤버 개개인의 성향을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이들이 AKB48 소속이란 이유로 싸잡아 비난받거나 정치적인 문제로 확대시킬 필요는 없다는 지적입니다. 한일 양국을 둘러싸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독도, 위안부 등 다양한 문제들과 역사에서 기인한 양국의 깊은 감정의 골을 봤을 때 아이즈원을 향한 우익 논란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또돌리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